중요한 질문이십니다. 왜냐하면 노인 인구가 나날이 증가되고 계속 증가될 거기 때문에 또한 노인들의 사회적 참여도 지속되니까 목소리를 계속 사용하셔야 됩니다. 결국 목소리라는 것은 우리가 사회적 동물이므로 커뮤니케이션의 가장 중요한 수단이기 때문에 잘 유지해야 되겠습니다. 노인성 변화로 남자와 여자가 조금씩 다른데요. 놓고 보자면 남자들은 목소리가 가늘어지고 주파수가 높아집니다. 그리고 바람이 새는 소리가 많이 나서 성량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젊을 때는 목소리가 우렁찼는데 나이가 드니까 목소리가 이렇게 됐어. 이런 식으로 바뀌는 거죠. 여성은 조금 다른데 평소보다 음정이 낮아지고 굵어지고 굉장히 거친, 즉 부드러운 소리가 아닌 드라이한 소리가 나게 됩니다. 옛날엔 나도 목소리가 좋았단다. 이게 할머니들의 대표적인 목소리겠죠. 이 이유는 성대의 구조를 이해하면 되는데, 성대의 구조는 속 안에 근육이 있고 근육을 점막이 덮고 있는데 그 점막은 현미경으로 보게 되면 여러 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대부분이 단백질인데 그 단백질 층 중에서 남자들은 그 단백질 층의 콜라겐 파이버가 굉장히 감소하게 되고 근육이 팔다리 가늘어지듯이 얇아지니까 성대가 두툼했던 것이 얇고 힘이 없는 기타줄을 풀어버려서 느슨해진 것 같은 성대가 되니까 바람이 새게 됩니다. 근데 여성은 콜라겐 파이버층이 부종이 오면서 두툼해지니까 성대가 오히려 무거워지는 거예요. 따라서 기본 주파수가 떨어지게 됩니다. 남자와 여자, 할아버지는 고음이 되시고 할머니는 저음이 되신다. 이게 가장 큰 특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점막과 타액 모든 분비물이 감소되고 폐활량이 줄어들기 때문에 발성 지속시간이 짧아지니까 말을 자꾸 끊어서 해야 되고 기름지고 촉촉한 소리가 아닌 드라이한 허스키한 소리가 나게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진찰을 받아보았을 때 노인성 변화에 의한 노화에 의한 목소리의 변화입니다 했을 때 바람이 새는 것이 가장 큰 증상이다. 즉 성대의 부피가 너무 줄어들었다 하면 근육이 더 이상 얇아지지 못하도록 목소리를 관리해야 되는데, 우리가 걸어다니지 않으면 다리가 말랑말랑해지고 운동 안 하면 팔이 가늘어지듯이 성대도 목소리를 안 쓰면 점점 더 얇아져 음질이 굉장히 나빠집니다. 근데 소리를 내는데 힘이 들고 내 목소리가 아니라고 그러면 모두들 의기소침하셔서 목소리를 안 쓰시는데, 그게 아니라 일정 시간 이상 목소리를 사용하셔야 되고요. 대부분 남성의 경우에는 그렇습니다. 여성의 경우에는 성대에 부종이 있으니 과도하게 목소리를 사용하시는 걸 금해야 되고요. 그 다음 혹시 흡연을 하시는 분들은 금연이 반드시 필수적입니다. 남녀 공히 건조해지고 폐활량이 줄어서 나타나는 음질의 변화는 습도를 높임으로써 조금 예방이 가능하다고 하겠습니다.